서울지검의 가혹행위 치사 사건입니다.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물론 이것도 검찰이 잘못 결과가 나오면 잘못했다고 저희가 받아들이고 사과를 해야 됩니다만은 검찰에서 수사하다가 사람을 패 죽인 거 하고 또 이게 경우는 좀 검찰이 잘못 결과가 나오면 잘못했다고 저희가 받아들이고 사과를 해야 됩니다만은 검찰에서 수사하다가 사람을 패 죽인 거 하고 사과를 해야 됩니다만은 검찰에서 수사하다가 사람을 패 죽인 거 하고 또 사과를 해야 됩니다만은 검찰에서 수사하다가 사람을 패 죽인 거 하고 또 이게 경우는 좀 다르지 않나 생각합니다. 예.
자, 지금 우리 국민들이 김봉현의 진술하고, 조용히 하세요.
네.
제 질문입니다.
제가 말한 태도가 그거예요.
제 질문 끝나고
질문 시간 끝났어요.
예, 끝내겠습니다.
예, 끝내주세요.
마지막 발언하고 끝내겠습니다.
끝내주세요.
자, 우리 국민들
검찰이 잘못했다는 말씀 아닙니까?
자,
패서 죽인 게 맞거든요.
잠깐만. 제가 의사진행 발언 하겠습니다.
질의 끝나고 하십시오.
패죽임이 뭡니까?
우리 국민들이 김봉현의 진술과 검찰총장의 진술을 비교하면서 들으셨습니다. 국민 여러분, 검찰총장의 말을 믿겠습니까? 사기꾼의 말을 믿겠습니까? 이상입니다.
<laughs> 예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총장님.
사과하세요. 패죽이라는 표현이 의사진행, 이거는
아니, 때려 죽이고 패 죽인 거 아닙니까?
유영민 의원,
예, 박범계 의원님 말씀하십시오.
질의에 대해서.
아니, 저희가 검찰이 잘못했다는 말씀 아닙니까?
자,
패서 죽인 게 맞거든요.
잠깐만. 제가 의사진행 발언 하겠습니다.
네네.
윤 총장님,
네네.
저 잘 아시죠?
네네.
저도 총장님 잘 압니다. 그런데 이 신성한 국감장입니다.
네네.
생중계되고 있어요. 전 국민들이 다 보고 있어요. 예, 지금 그 자세가 더 좋습니다. 그런데 아무리 윤석열 검찰총장께서 거침없는 발언의 대가라 하더라도 할 얘기와 안 할 얘기가 있어요. 우리 검사들이, 저 검사들 좋아합니다. 검찰 조직, 그래도 저만 하니까 이렇게 이 정도로 왔어요. 그런데 그 패 죽인다는 발언은 철회하십시오. 철회하십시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 않고 그 아까 지적했던 그 말은 그대로를 철회하겠습니다 해주세요.
이거 참나.
제 말에 동의 안 됩니까?
그러니까 어느 부분을,
패 죽인다는 표현이 적절합니까?
네.
일국의 검찰총장으로서 그게 이 국감장에서 적절한 표현입니까?
글쎄, 뭐 제가 의원님께서 그렇게 지적을 하시면 제가 그건 받아들이겠습니다. 네.
네, 네, 수고하셨고요. 네, 어, 그 윤석열 총장님, 네네.
네.
아까 그 장제원 의원님 질문하실 때 답변이 그 국민들께서 좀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.
네네. 네네.
그러니까 그 라임 지난 2월에 라임 수사팀을 보강해라 라고 하면서 검사 4명을 추천하셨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잖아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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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부지검장에 왔을 때 제가 얘기했습니다.
네네.
네.
그 4명 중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
네네. 네네.
룸사롱 접대를 받은 이 검사가 그 중에 있습니까?
네. 저는 제가 여기 관여는 안 하지만 그거는 전혀 없는 거로 제가 보고받았습니다.
네, 확실합니까?
네, 그건 확실합니다. 네.
네, 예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그 오찬 시간이 되어서 잠시 감사를 중지하였다가 오후 2시 30분에 감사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